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10분입니다. 10분인데 좋은 종자목들로 10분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 1번 원행두입니다. 원행두는 전남 장성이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백영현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두화 색설로 두터운 화육과 하트 모양의 색설이 매력적인 그런 우수품종입니다.
풍만하고 둥근 꽃잎이 녹색으로 물든 두화인데요. 두툼한 설판에 여의설이며 짙은 자홍색의 설점이 넓게 자리하며 아주 하트 모양으로 인상적인 그런 좋은 품종입니다. 인기 품종 중에 아주 손가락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원행두. 지금 이 원행두는 1.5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 1.5촉. 모촉은 지금 한 잎장밖에 안 남았어요. 한 잎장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전진촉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인기 품종 하트 모양의 설점이 매력적인 원행두입니다. 자, 아주 이쁜 하트 모양의 설점, 거기에 또 두화, 좋은 품종입니다. 자, 1번이었습니다. 1번 원행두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원행두 뿌리입니다. 신화 쪽에서도 새 뿌리가 잘 내려져 있습니다. 2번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 자봉은 전남이 산지고요. 이종훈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전국대회에서 다수의 우수한 그런 성적을 거둔 품종인데요. 자화색설을 대표할 수 있는 품종 중에 하나로 대륜의 단정한 화형의 자화색설입니다. 좋은 품종이라 꾸준한 인기가 있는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색이 짙은 자색이 화판 전체에 고르게 물들인 대륜의 자화이고요. 꽃붙임과 배양력이 좋고 초보자들도 쉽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자봉, 자화색설의 대표를 할 수 있는 자봉입니다. 이 자봉은 두 촉에 자마 하나고요. 그리고 사이즈는 21cm에 0.8 정도고, 그리고 전진 신화 쪽으로는 6cm에 0.8 정도입니다. 자화색설의 대표를 할 수 있는 자봉, 뛰어난 짙은 자색과 화형이 뛰어난 품종입니다. 자화색설 자봉 2번이었습니다. 2번 자봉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자봉 뿌리입니다.
3번 귀하고 흔치 않은 그런 품종인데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입에도 이렇게 서반의 무늬가 홍화반이죠. 홍화반의 무늬가 이렇게 잘 퍼져 있고요. 잘 배양하시면 좋은 여배품과 화해를 감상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아주 개체수가 많지 않은 품종이에요. 이거는 홍샘입니다. 홍샘. 자, 명명품 홍샘이고요. 명명하신 분은 이상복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산지는 전남 구례고요. 명명의 유래로는 질투가 날 정도로 아름다운 화형과 붉은 화색을 갖춘 홍화라 한자어 붉은홍, 우리말 샘나다에 샘을 붙여 홍샘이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특징으로는 황엽의 광엽의 짧은 엽성에 빛과 시비 여부에 따라 서호반이 나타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서호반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물들어 있습니다. 데미지도 보이고요. 이쪽 입장에도 뒷대에도 데미지가 보이고요. 이 전진에도 약간 검은스름한 그런 데미지가 입장 하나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하지만 종자가 없어요. 흔치 않은 그런 종자입니다. 아주 귀한 품종의 홍화, 홍샘입니다. 홍샘. 뛰어난 색감과 화형, 여배와 화해를 지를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 자, 좋고 귀하고 이쁜 홍샘 3번이었습니다. 3번 홍샘 뿌리입니다. 홍화 홍샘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홍샘 뿌리입니다. 4번 능소화입니다. 능소화는 황산반화인데요. 경남 진주가 산지입니다. 그리고 명명하신 분은 차경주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명명의 유래로는 무척 자존심 강하고 굳은 절개를 지키며 난인들의 가슴에 길이 남으라고 능소화라고 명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잎의 특징은 하작일 경우 잎끝이 부드러우면서 선명한 전면 산반처럼 나오나 상작일 경우에는 엷은 산반이 잎 전체에 깔려나오는 그런 특징을 보입니다. 꽃은 대륜의 전면 황산반화로 개화를 합니다. 아주 이쁜 그런 황산반화를 개화하는 품종, 자, 능소화인데요. 이 능소화는 사이즈가 11에 0.7, 그리고 신화 쪽으로는 4.5cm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 촉에, 신화 포함 두 촉에 자마도 하나 있고요.
자, 능소화 역시 몇 개의 그 인기 상품 중에 능소화도 당연히 빠질 수 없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능소화 아주 멋진 꽃을 가지고 있는 능소화입니다. 자, 황산반화 능소화. 자, 4번이었습니다. 4번 능소화 뿌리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에 자마하나 있는 능소화 뿌리입니다. 5번 진자입니다. 자화색설 진자. 진자는 전남 진도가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박옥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그런 우수 품종입니다. 우수 품종이고요. 특징으로는 화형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고르게 잘 물든 색설과 둥그런 꽃잎, 설판의 설점이 아주 우수한 색설하고요. 전체적인 자화색설의 품종으로 아주 우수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품종입니다. 진자, 자화색설 진자, 아주 우수한 그런 자화색설 진자입니다. 자, 진자는 세 촉의 신화가 두 개고요. 14에 0.5 정도가 나옵니다. 자, 자화색설 진자, 아주 우수한 품종, 대상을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적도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의 자화색설 진자 5번이었습니다. 5번 진자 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가 두 개 있는 진자 뿌리입니다. 자, 1호라입니다. 1호라. 두화소심 1호라. 전남 진도가 산지고요. 명명하신 분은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엽성과 꽃의 균형이 잘 잡혀있고 앙증맞은 두화소심이고요. 두툼한 후육의 꽃잎은 오목하고 둥글어 풍만한 화형을 자랑합니다. 또 곱게 솟은 하얀 꽃대가 전체적으로 잘 어울려 아주 아름다움을 표출해내는 그런 좋은 품종의 1호라, 두화소심의 역시 대표라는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1호라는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표토 밖으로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한 촉에 신화 하나.
8cm에 0.8가량 됩니다. 자, 잎에는 약간 탄저 증상처럼 이렇게 검정한 부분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자, 이쪽에도 조금씩 보이고요. 옵티바를 10개 도포한다면은 무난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뿌리도 건강하니까요. 배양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자, 신화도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1월화 한 촉에 신화 하나, 8cm에 0.8. 자, 두화소심 1월화 6번이었습니다. 6번 1월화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1월화 뿌리입니다. 7번 호정입니다. 호정. 호정 무지죠. 호정은 아주 고가고. 자, 호정 무지인데요. 이 호정 무지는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11cm에 0.8가량 나오고요. 자, 호정무지. 자, 모두들 기대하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호정에서 중투로 터져나오길 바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자, 호정무지 두 촉짜리 단엽중투 호정무지입니다. 자, 호정은 고가, 호정무지는 그래도 좀 저렴하니까요. 한번 가지고 있으면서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호정무지 두 촉에 자마 하나, 11cm에 0.8. 자, 호정무지입니다. 또 이쁩니다. 자, 호정무지 7번이었습니다. 7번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8번 신문입니다. 중합중투 신문. 신문은 전남이 산지고요. 이달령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특징으로는 중수엽의 우아한 자태, 광엽의 후육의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윤기가 있는 잎에는 녹록색의 색대비가 뚜렷한 모자를 잘 쓰고 있는 극황색의 중투호 신문입니다.
한번 또 색이 들면 잘 빠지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지금 이 신문 같은 경우에는 극황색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극황의 색과 노계 대비가 아주 굉장히 우수한 그런 발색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다 완벽한 건 아닙니다. 또 이렇게 검은 점이 또 한두 개씩 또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자, 이렇게 약간의 단점은 보입니다. 하지만 색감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여타 다른 신문들과 비교해도 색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발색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신문. 이 신문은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11cm에 0.8까지 나옵니다. 11에 0.8 정도가 나오는 극황색의 신문. 자, 신문 8번이었습니다. 8번 신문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신문 뿌리입니다. 9번 산채 단엽이라고 써 있습니다. 산채 단엽. 아주 이쁜 단엽인데요. 촉수가 세 촉의 신화 하나예요. 산채 단엽이라고 지금 이렇게 써 있어서 저기 아주 또 인기 유튜버 그분한테서 지금 사정사정해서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자, 아주 이쁘긴 해요. 굉장히 이뻐요. 자, 나사지도 잔나사도 보이고요. 자, 좀 당겨 볼까요? 자, 잘 표현이 안 되는데요. 우선 잔나사도 살짝 깔려 있고 어떻게 보면 뭐 철갑단엽처럼도 보이는데요. 새 부리 모양의 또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이뻐요. 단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벌브 쪽에도 한번 살펴봐도 어디 뗀 분주 자국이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산채 단엽이라고 써 있는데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분주가 되지 않은 그런 상태의 단엽. 세 촉에 신화 하나가 있고요. 사이즈는 4cm에 0.78 정도 나옵니다. 자, 산에서 이 상태로 봤으면 아주 깜짝 놀랐겠어요. 아주 이쁜 단엽입니다. 단엽은 자, 단엽은 9번입니다. 9번 단엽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 하나 있는 단엽뿌리입니다. 10번 두화목입니다. 두화목. 자, 두화목인데 아주 이뻐요. 이 모양이 전형적인 그런 두화변의 형태를 하고 있고요. 자, 신화도 아주 멋들어지게 올라옵니다. 자, 치마잎 보십시오. 치마잎까지 딱 달라붙어서 이렇게 전형적인 두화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두화변의 모습으로는 기가 막히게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산채 출발. 자, 산채 출발. 미분주 미개화 산채 출발 상태 그대로, 산채 그대로예요. 자, 산채 그대로 분해만 올려진 상태고요. 자, 생강은 제거가 됐고, 자, 죽근이 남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따 뿌리 확인할 때 한번 잘 보시고요. 자, 10번 산채 출발 두화목 두 촉에 자마 하나, 7.5에 폭이 0.5. 자, 또 키우는 재미가 있을 법한 그런 개체네요. 자, 산채 출발 두화목 아주 이쁜 색두화가 나왔으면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10번 산채 출발 두화목. 자, 10번이었습니다. 10번 두화목 뿌리입니다. 산채 출발, 산채 그대로 죽금까지 아직 남아있네요. 죽금까지 남아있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두화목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